올바른 재수는 올바른 학원 선택. 제가 영상마다 이야기할 거예요. 제대로 된 재수의 시작은 올바른 학원 선택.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재수 기숙학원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올해는 종합과 독재를 구분하지 않고 최고의 후기를 냈던 학원 4곳을 선정하여 상위권 학생과 하위권 학생을 직접 데리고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같은 학원도 상위권 시스템과 하위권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잘 비교할 수 있도록 투어 영상을 찍었고요. 이 영상에 나온 그대로 학원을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검증된 학원을 선택하여 영상을 담은 거기 때문에 과장된 상담이나 허위 상담이 전혀 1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재수 학원을 선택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쎈케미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학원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창에 학원 리스트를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신청하시기 전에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4, 5, 6 등급의 재수학원 선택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4, 5, 6 학생들이 제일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법도 잘 모르지만 학원 선택할 때에도 폭이 좁아집니다. 등급이 낮을수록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학원의 폭이 좁아져요. 왜냐면 설명드릴게요. 일단 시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시설을 보는 건 내가 스스로 어느 정도 공부할 수 있고 규모도 상관없어. 그냥 내가 내 스스로 공부를 할 테니 좋은 환경이 필요해. 이럴 때는 시설이 필요하죠. 시설만 봐도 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학원도 필요 없습니다. 유명한 강사도 필요 없고, 왜냐면 나는 혼자 공부할 줄 몰라. 그냥 수원, 수투도 몰라. 그러면 시설이 되게 좋아. 근데 수원, 수투 기본 베이스 수업이 없어. 그럼 그 학원을 갈 필요가 있나요? 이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4, 5, 6 등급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 없는 베이스를 어떻게 잘 깔아줄 거냐입니다. 여러분, 재수 학원들은 이미 고1, 2, 3 과정이 끝났다는 전제 하에 수업을 진행해요. 모든 재수 학원이. 너네 이거 한 번쯤 했잖아. 그리고 다시 수업을 해주는 거잖아요. 재수 학원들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 하에 또 고3 때 나갔던 교재들로 수업을 진행해요. 근데 나는 고1, 고2 과정도 몰라. 그럼 우리가 재수를 할 때 고3 진도부터 나가는 건 당연한 거지만 이 고1, 고2 때 놓쳤던 수원, 수투, 더 나아가서는 공통수학부터 제대로 베이스를 깔고 시작해줄 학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4, 5, 6의 4, 5, 6 등급의 재수 학원 선택 기준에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건 베이스 수업을 얼마나 진행해 주느냐. 할 수 없이 정규 수업에 그냥 고3 과정, 미적, 수원, 수투, 겉핥기식 나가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이 고1, 고2 과정부터 제대로 나를 위한 수업을 해줄 수 있느냐, 이게 1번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사의 피드백. 성적이 낮을수록 수업을 들었을 때 모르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르는 걸 질문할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잘 조성되어 있느냐, 강사의 피드백이 얼마나 원활하냐. 그리고 여러분, 재수를 선택할 때는 처음에 내가 지금 학원 선택해서 그 학원에서 쭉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재수생들이 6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학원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 4, 5, 6등급 지금 재수학원을 선택할 때는 최대한 베이스를 많이 깔고 최대한 피드백이 원활한 학원을 선택해서 6월 모의고사 때 내가 막 3, 4등급? 막 진짜 열심히 해서 2, 3, 4등급이 돼? 그럼 그때 가서 중대형으로 이동해도 돼요. 그래서 스타트는 소형이어야 합니다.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구나 재수는 처음이고 누구나 재수학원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그냥 크고 유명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등급이 낮은 4, 5, 6은 크고 유명하고 인원 많은 학원에 가서는 따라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4, 5, 6등급 학생들, 이 베이스 수업을 최대한 꼼꼼하게 해주고 강사 피드백이 원활한 환경을 찾으면 어쩔 수 없이 소형입니다. 그리고 중형 중에서도 아, 내가 그래도 소형은 조금 작은 학원 싫은데 그 중형을 선택하고 싶으면 중형 중에서도 베이스 수업이 잘 갖춰져 있고 그리고 강사 피드백이 중형이지만 최대한 원활한 시스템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나 중형 중에 아무리 피드백 시스템이 원활해도 소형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참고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고등학교 내내 공부를 안 해서 4, 5, 6이야. 근데 내가 열심히만 하면 1, 2등급이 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고 1, 2등급이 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효율적으로 능률적으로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방법을 알고 공부를 해야 1, 2등급이 되는 건데, 고등학교 때 공부 안 했던 4, 5, 6등급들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그걸 습득해서 열심히 해야 1, 2등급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만 하면 1, 2등급 될 수 있어, 이런 이상한 생각 버리고요. 나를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학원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쉽게 설명하면 최대한 나한테 손 많이 대줄 수 있는 학원. 내가 이거 모를 때 바로바로는 아니더라도, 바로바로는 과외잖아요. 바로바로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단시간에 알려줄 수 있는 학원. 그리고 내가 너무 몰라도 너 그것도 몰라 하지 않을 수 있는 학원. 여러분, 4, 5, 6등급 여러분 잘 고민해 보세요. 본인들 고3 때 학원 다녔을 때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 수업을 모르고 그냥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몰라도 선생님 이거 알려주세요, 이거 알려주세요 할 의지도 없었을 뿐더러 너무 모르는 걸 또 친구들한테 티내기도 애매하고 많은 상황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상황을 재수에서는 반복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재수는, 올바른 재수는 올바른 학원 선택. 제가 영상마다 이야기할 거예요. 제대로 된 재수의 시작은 올바른 학원 선택. 그래서 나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나를 가장 잘 케어주는 학원 선택해야 합니다. 4, 5, 6의 재수학원 선택 기준 소신 발언합니다. 4, 5, 6등급에게 가장 좋은 건 진정성 있고 시스템 탄탄한 소형입니다. 여기서 지금부터 6월까지 공부하고 제대로 공부해서 성적을 올려서 중대형을 갈까 고민. 대부분의 학생, 4, 5, 6 학생들이 소형을 선택해서 성적을 올리잖아요. 학원 이동 안 해요. 왜냐면 이 학원이 내 성적 잘 올려주는 걸 아니까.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제대로 된 베이스 잘 깔아줄 수 있는 소형에서 공부해서 6월에 선택, 나의 선택, 무조건 이동도 아닙니다. 그건 그때 가서 나의 선택. 4, 5, 6등급 여러분들은 재수를 시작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해요. 왜냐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거든요. 그리고 부모님들도 네가 여태까지 공부한 적이 없는데 무슨 재수를 하냐는 이야기를 하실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4, 5, 6의 재수 선택이 늘 무겁고 늘 응원하는 편입니다. 사연 중에 저에게 재수 고민 사연을 보내는 100통이 있다고 치면 그 100통 중에 70%가 4, 5, 6이에요. 어려우니까. 그래서 저는 이 70%가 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도 보면 4, 5, 6에 대한 영상이 많이 나갈 거예요. 1, 2, 3등급, 2, 3, 4등급 대비. 그래서 여러분, 재수를 고민하고 결정하고 이 과정이 지금 너무 힘들겠지만 그래도 자신을 잘 들여다보고 좋은 선택하길 응원하겠습니다.